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에스케이텔레콤입니다. 음, 한때는 정말 대표적인 안전 고배당주였잖아요. 근데 이천이십오 년 지금 예상치 못한 큰 어려움에 직면했다는 소식입니다. 저희가 오늘 같이 볼 자료들을 바탕으로 에스케이텔레콤의 현재 상황 좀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.
네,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요. 어, 최근에 가장 큰 이슈였던 그 사이버 침해 사고 이야기부터 시작해서요. 실적 전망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, 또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배당 정책은 어떻게 될 건지, 뭐 이런 내용들을 다각도로 다루고 있더라고요.
아, 그렇죠. 배당 중요하죠.
네, 특히 그 역발상 투자의 대가 존 템플턴 아시죠? 그 사람 관점에서 이 상황을 분석한 부분이 있는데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.
맞아요. 그 부분 저도 인상 깊게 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단기적인 위기의 실체가 뭐고 또 장기적으로는 어떤 기회가 있을지 이걸 좀 균형 있게 살펴보는 겁니다. 현재 시점에서 뭘 주목해야 하는지 핵심만 딱 짚어보죠. 자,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 역시 그 시작은 어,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터진 사이버 침해 사고였죠.
네, 맞습니다. 그 사건이 파장이 생각보다 훨씬 커요.
단순 해프닝이 아니었던 거죠?
그렇죠. 이게 과기정통부 조사까지 들어갔고 결국 회사 책임으로 결론이 나버렸어요. 그러면서 이제 재정적 부담이 현실로 다가온 거죠. 총 오천억 원. 이 규모로 고객 보상안을 발표했고요.
오천억 원이요? 와, 금액이 상당하네요.
네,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. 해지하는 고객들 위약금까지 면제해주기로 했어요. 이건 뭐랄까 통신사로서는 정말 이례적인 조치거든요.
그렇죠. 위약금 면제는 정말 큰 결정인데요.
네, 그리고 또 있어요. 앞으로 오 년 동안 정보보호 분야에 칠천억 원을 더 투자하겠다 이렇게 약속했고요. 어, 아직 수사 결과가 완전히 나온 건 아니라서 나중에 뭐 벌금이라든지 아니면 경영진의 형사 책임 문제 이런 것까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와, 보상금에 위약금 면제에 또 추가 투자에 잠재적인 벌금까지 비용 부담이 정말 눈덩이처럼 불어나네요. 이러면 당연히 실적 전망에도 바로 영향이 갔겠는데요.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인가요?
네, 회사 스스로도 이천이십오 년 매출 가이던스, 그러니까 예상치죠. 이걸 한 팔천억 원 정도 낮췄어요. 그래서 십칠조 원으로 수정했고 영업이익도 작년보다는 줄어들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. 증권사들 반응은 더 빠르고 좀 더 비관적입니다.
아, 증권사들은 더 낮게 본다는 거죠.
네, 예를 들어서 엔에이치투자증권 같은 경우는요. 영업이익 추정치를 기존보다 무려 구천억 원 이상이나 확 낮춰 잡았어요. 그래서 일조 구천억 원 정도? 이렇게 되니까 주가 수익 비율, 그 피이알 있잖아요. 이게 십육 배를 넘어가면서
십육 배요? 통신주 치고는 엄청 높은 건데요.
맞아요. 보통 통신주는 안정적인 대신 성장성이 낮아서 피이알이 낮게 형성되는데 십육 배면 이건 뭐 고평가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거죠.
상황이 정말 안 좋네요. 이런 와중에 투자자들이 제일 궁금한 건 역시 배당일 텐데요. SK텔레콤 하면 또 배당이었잖아요. 이천육 년 이후로 한 번도 주당 배당금, 디피에스라고 하죠. 이걸 깎은 적이 없고 심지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순이익이 줄었는데도 배당을 이십오 퍼센트나 늘렸던 그런 전력도 있고요. 이번에도 그럴 수 있을까요?
바로 그 점이 시장의 기대와 우려가 딱 교차하는 지점입니다. 음, 일단 경영진은 배당 유지하겠다 이런 의지를 분명히 밝혔고요. 다수의 증권사들도 주당 삼천오백사십 원 이 수준은 지켜질 거다 이렇게 보고는 있어요.
아, 일단 유지 전망이 우세하긴 하군요.
네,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과거랑은 상황이 다르죠. 이 해킹 관련 비용만 해도 어마어마한데 곧 또 다른 큰돈 나갈 일이 예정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일부 증권사에서는 조금 신중하게 봐야 한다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겁니다.
아, 그 얘기군요. 하반기에 있다는 주파수 경매. 이것도 비용이 상당하다고 들었어요.
네, 맞습니다. 파이브지 핵심 주파수 대역인 삼 점 오 기가헤르츠 이걸 포함해서 재할당을 받거나 새로 경매를 해야 하는데 이게 비용이 최소 오천억 원, 많게는 일조 원 이상 들 수도 있어요.
와, 일조 원이요. 이것도 정말 큰 돈이네요.
그렇죠. 이게 또 딜레마인 게 이 삼 점 오 기가헤르츠 대역이 파이브지 경쟁력 유지나 뭐 비투비, 에이아이 같은 신사업 확장을 위해서는 꼭 필요하거든요. 장기적으로는.
반드시 확보해야 하는 거군요.
네. 근데 단기적으로 보면 현금 흐름에 엄청난 압박이죠. 당연히 배당 줄 돈이 부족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키울 수밖에 없는 요인입니다.
정말 엎친 데 덮친 격이네요. 와, 투자자분들 속이 정말 탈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런 상황에서 그 존 템플턴의 시각을 적용한 분석 자료가 좀 눈에 띄더라고요. 최대의 비관론이 팽배할 때가 최고의 매수 시점이다. 이 철학이 지금 에스케이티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?
어... 아마 템플턴이라면 이렇게 물었을 거예요. 이 위기가 기업의 근본적인 경쟁력을 파괴하는 구조적인 문제인가? 아니면 그냥 일시적인 비용 문제인가? 하고요. 해킹 사고로 인한 비용, 물론 막대하죠. 하지만 에스케이텔레콤이 수십 년 동안 쌓아온 그 유무선 통신망, 또 데이터 센터, 에이아이 기술 역량 이런 것 자체가 사라진 건 아니거든요.
아, 핵심 경쟁력은 그대로 있다는 거군요.
그렇죠. 가입자 기반이 뭐 하루아침에 무너지지도 않았고요. 즉, 뭐랄까, 핵심 자산은 여전히 건재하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
그러면 일회성 비용 충격 때문에 시장이 너무 과도하게 비관적으로 반응하고 있다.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.
네, 그럴 가능성이 있죠. 그리고 배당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히 남아 있고요. 만약에 배당이 지금 예상대로 한 육십 퍼센트 수준에서 유지가 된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투자 매력은 상당한 겁니다.
템플턴은 또 이 회사가 망할 회사인가? 이 질문도 되게 중시했을 텐데요.
그렇죠. 생존 가능성?
네. 에스케이텔레콤은 뭐 국내 일 위 통신 사업자고 안정적인 현금 창출 능력도 갖췄죠. 그리고 울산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짓는 거나 에이더블유에스랑 협력하는 거 보면 미래 성장 동력 확보 노력도 계속하고 있고요.
그렇다면 템플턴 관점에서 봤을 때는 시장의 공포 때문에 가격은 많이 떨어졌지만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는 크게 훼손되지 않았고 또 배당이라는 안전판도 기대해 볼 만하니까 오히려 매수 기회일 수 있다, 이렇게 판단했을 수도 있겠군요. 물론 템플턴 스타일대로라면 충분한 시간을 갖고 기다려라, 이걸 전제로 했겠지만요.
정확합니다. 템플턴은 단기적인 시장 분위기보다는 기업의 장기적인 가치, 그리고 생존 능력에 훨씬 더 집중했을 겁니다. 지금의 이런 어려움들이 지나가고 또 불확실성들, 예를 들면 과징금 규모가 확정된다거나 주파수 경매 비용이 얼마로 결정된다거나 하는 것들이 좀 걷히고 나면 시장은 다시 에스케이텔레콤의 본질적인 가치를 재평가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. 물론 그 시점이 언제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요.
네. 결국 정리해보면 에스케이텔레콤은 현재 사이버 침해 사고 수습 비용, 그리고 주파수 경매라는 이 단기적인 재무 부담, 이거랑 에이아이나 데이터 센터 중심의 장기 성장 기회, 이 두 가지가 공존하는 아주 중요한 변곡점에 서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시장의 우려는 깊지만 기업의 핵심 경쟁력이나 배당 유지 가능성은 아직 살아있다. 이런 분석이고요.
네, 핵심은 지금 겪고 있는 이 어려움이 정말 일시적인 성장통이냐 아니면 기업의 체력을 근본적으로 갉아먹는 구조적인 문제냐, 이걸 잘 판단하는 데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역시 약속된 배당금이 실제로 지급되는지, 이게 투자 심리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겠죠.
자, 오늘 에스케이텔레콤의 현재와 미래를 둘러싼 여러 측면들을 좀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. 여러 비용 부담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실적 둔화가 예상되는 상황인데요. 과연 에스케이텔레콤의 가치가 시장에서 다시 제대로 인정받는 시점은 언제가 될까요? 그리고 그 반등을 이끌 핵심 동력은 또 무엇이 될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서 다음 분석을 또 준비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.